구슬 좀 안전하게 먹으려면은 그러니까 스택을 최대한 채워놓긴 해야 돼.
어, 채워놓는데.
밀리고 나서 밀리고 나서 이 스택을 쌓아놓으면은 볼트 맞고 나서도 일 스택이 남아있어서 구슬 먹을 필요가 없거든.
아, 그게 두 번이 다 까요. 퓨리에도 까이고, 썬더스톰에도 까이고 해서 삼 스택 쌓아놔도 다 없어져.
그러니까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먹어놔야 돼. 그래야지 더 편할 거야.
편하긴 이게 더 편한데.
그러니까 지금 생긴 구슬도 근딜들이 갈 때 한 개씩 먹어야지 더 편할 거야.
여기서 한번
어차피 이거 다 사라지는 구슬이라서
제가 C 갈게요.
어, 나 죽었다?
자,
이거 먹으면서 한 번 더 변신하고.
<clears throat>
아, 죽었다.
도저히 보이는데.
아, 신속만 안 썼어. 써야 돼.
그러니까 지금 보이는 구슬들이 다 버려지는 것들이야.
거리 유지 준비. 어, 왼쪽 거 제가 먹을게요.
뭐야, 이걸 쳐맞아? 개쉬.
강화 안 됐어요.
네.
대단계 박히나 이거?
이거
네.
오, 뭐야?
나, 존나 아슬아슬하게 막혀요.
밀리면서 박네.
네. 그렇게 되더라고요.
이게 더 좋은 것 같은데?
네, 그니까요.
이러면 난설이랑 다 들어가는 거 아니지?
네, 그쵸, 그쵸.
광담 하나씩.
그러면 이제 사 분 대에 오는 것도 바로바로 쓸 수 있어.
어, 어, 그치.
올라가기 좀 빡세고 와서.
진짜, 그냥 저 때, 그냥 존나 누르고 있어요. 그냥 버튼만.
<laughs> 하나씩 먹어요. 하나씩 미스틱이요?
나 두 개냐, 왜?
네.
더 주고.
붙어요.
여기도 빨대 들어갈
좀 더 나.
뭐 들어가고.
회오리 준비.
<laughs> 그 말은. 이동.
이거 조심해. 치아 조심해.
음.
이동.
이동.
됐어. 아, 항상 맞았어.
아, 맞았네.
뭐야, 왜 이렇게 늦게 나와 이거?
방역 나와. 이거 피 채워야 돼.
채웠어, 채웠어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신의 이름 받았어.
하나씩 먹어야 돼요.
네, 십사 분. 힐러들도 한 개씩 이 분 풀기 준비.
이건 들어가야 돼.
이 분 들어가네.
눈치 봐.
C쪽, C쪽.
치고 오른쪽이에요.
딱, 딱 열한 개도 다 빨리네.
응. 이거 아래로 확 붙어.
아, 너무 무서워.
이거 다이나모 준비.
그러니까. 괜찮아, 이거 속삭임 꽃티 못 받아도 이거
나 여기 있을게.
피닉스라 괜찮아.
오케이.
가만히. 테라.
차
핀에 이 번으로, 아,
어, 나
추가로 나가.
일 번으로.
갈 거야. 나 갈 거야, 갈 거야.
카톡 좀 떨어져야겠다. 오케이.
음.
내가 꽃티 쪽 좀 올라가.
방역.
마지막. 하나씩만 먹어줘요, 이거. 썬더스톰.
아.
속삭임 뿌려놨어. 빨대 꽂아놓더라.
여기 많아서 이거 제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오케이.
이거 열두 시 쪽 거 먹지 마요.
음. 버스트는 이십 초 정도 남았어요.
이거 나온 다음에 회오리 나오는 거.
템포 나왔어. 아, 템포 나왔어.
네.
아, 뭐야.
어, 뭐야?
뭐야?
일단 살려서 가볼. 님이 박을게요.
왜 죽었어요?
회오리 나와요, 회오리.
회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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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오리.
피가 없어, 피가.
이동.
살릴게 일단.
나이스. 이거 중앙으로 모여줘. 타, 탕약 먹고 지금 다.
와, 근데 나도 이거 아픈데.
중앙 흑막.
어, 이거 힐을 근데 봐줄게요.
어. 저 때 그냥 빨대를 그럼 창현한테 꽂아놓을게 그럼.
이게 창현이가 피 없어서 죽은 거야?
음.
저 때 빨대가 애들한테 들어와 있거든.
일단 한 개 먹어요. 십사 볼트 나올 거예요.
계속 안 죽길래 그냥 애들한테 빨대 꼽아놨는데 애들도 탱보하거든.
어, 내 거,
<laughs> 먹은 줄 알았어.
이거 먹어야 돼 지금.
죄송.
노인의 한마디. 아, 이거 내 거.
오른쪽으로.
왼쪽이랑, 아, 오른쪽이랑 오른쪽으로 가요. 그리고 위로 가요. 했어 했어. 여기 아이린 있는 대로.
어? 어?
했어 했어.
됐다.
하나씩 먹어야 돼요. 쌤님 하나 먹어요.
이제 레드벨트 한 개 먹어요.
죽었다.
통장 써 아니면.
어, 안 죽네.
어, 꽃탱키 지리네 그냥.
효과 살았네. 이거 다음 뭐지? 구름인가?
구름, 구름.
이거 처리하고 있는
그,
<laughs>
다음 넉백이에요.
잘못 왔어, 씨발.
그러니까 꽃띠랑 나랑 크로스했어. 나 알았으면 그냥 내가 가졌을 텐데.
넉백 좀.
이게 다 못 바뀌었네.
아!